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내 옆에 천사에 예, 그냥 해보겠습니다. 예. 뭔 게임인지 몰라요, 그냥. 예. 예, 뭐라고 있는 거야, 잠시만. 아, 어느 날 밤, 아이씨, 사람 이름인 줄 알았잖아. 그냥. 예. 뭐야, 아리, 아리코야? 여보세요? 아, 아, 아리코는, 예, 딴, 따는 여자구나, 뭐. 나, 예? 아리코? 예, 신기하다. 전화를 하다니. 아리코짱이 전화를 해주다니. 예. 신기한 일이다. 항상 메시지만 주고받고 정보 교환을 하는 정도인데 카톡만 한다는 거죠. 예. 아, 하지만 그 어플리에서는 어, 어, 아, 그, 하지만 그 어플리는 채팅을 할 수 있는 음성 통화 기능이 아직 없, 없지. 예. 어이, 예, 아리코짱의 소리에 집중해야 돼. 예, 네, 이수룩입니다. 예, 평소랑 다르게 오늘 밤은 아리코짱의, 예, 아름다운 목소리가 들린다. 아리코짱의 소리는 언제나 아름답다. 예, 이런 소리를 밤늦게 들을 수가 있다니 얼마나 좋은 시대에 난 태어났단 말인가. 고맙다, 이십일 세기. 예, 스마트폰, 예, 스마트폰이 보급된 거에 대해서 감사한다. 조금 전의 시대까지만 해도 전화하고 싶은 애, 예, 부모가 받을지도 모르는 불안으로 전화를 할 수 없었던 그런 시대가 있었다. 안돼, 안돼. 예, 정신이, 정신이 산만해진다. 그녀의 이야기에 집중하자. 그 영화 재밌었나요? 영화? 아리코짱이 스스로 부르다니. 예, 내가 알기로는 처음이다. 무슨 일이 있었나? 예? 뭐야? 예, 그냥 넘어가요. 아, 예, 예. 보고 싶은 영화가 있어서 친구들이랑, 예, 같이 가자고 했는데 예정이 있던 것 같아요. 아, 여자지, 여자지. 아이씨. 아리코를, 아이, 잘, 잘 봐야 되겠어요. 예, 과연. 하지만 별로, 어, 그냥 혼자 보러 가도 될 것 같은데? 아이, 아이, 그러니까 아까 영화 좋아하세요라고 물어본 거야. 영화 좋아하나요가 아니라, 예. 영화 좋아하세요 하니까 뭐 갑자기 왜 이래 이 여자 이러는 거지. 하지만 혼자 보는 것보다 누군가랑 같이 보는 게 재밌잖아요. 어, 아리코는 그럴지도 모르겠다. 나는 혼자 가는 게 더 편한 것 같다. 응. 그리고 혼자도 좋지만 누군가랑 같이 가는 것도 좋은 것 같다. 예. 영화도 그렇지만, 아, 영화만 꼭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아, 참고로 나는 친구 한 사람 두 사람 정도는 있다. 응, 응, 아싸. 어, 지금 하고 있는 영화가 뭐더라? 어, 흑수정이랑 너의 노래? 뭔 그런 이상한 제목의 영화가 다 있어. 응.
예, 보러 갈까 말까 하던 그런 영화의 이름을 대주었다. 아, 네, 그거예요. 흙수저과 너의 노래. 예, 뭐야, 그 영화냐? 어, 연애물이고 아리코짱이 흥미를 가져도 이상하지 않지만 설마 예, 그걸 줄은 몰랐다. 예, 나로서는 남자 혼자서 보러 가는 것도 뭐해가지고 어, 보러 가지 못했지만 아리코짱이랑 같은 곳에서 볼 수 있다면 바로 가, 가고 싶다. 예, 쿠라노 우라역 근처의 영화관에서 볼 예정인데 시간은 내일. 여자죠 이거? 아, 얘 얼굴이 안 바뀌니까 모르겠어. 아, 보습. 예. 잊어버렸니? 괜찮니? 예. 예, 친구를 부를 때 보습이 있기 때문에 끝난 뒤도 물이라든가, 예. 아, 뭐 이런 식으로 틈이 있다니까. 예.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그런 것도 아리코짱 같다. 예. 아, 덜렁대는 것도 아리코짱 같다. 예. 그럼 보습이 끝나고 두 시 정도에 보자고요. 뭐 학원 강사 학생이야 애들. 예, 아리코짱이 시간을 제한해왔다. 방 안에 칼렌더를 본다. 그 시간은 예정이 없다. 너, 이, 너 아싸지? 예, 지금은 괜찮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예, 그러니까 데이트가, 데이트라든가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외출이에요. 예? 아리코짱의 소리가 뒤집어진다. 하하, 귀엽다. 예, 그러면 예, 잘 주무세요. 아리코짱이 전화를 끊었다. 어, 모레 두 시 역 앞. 음, 기대된다. 음, 라는 걸, 예, 열한 시 넘어서 눈치챈다. 예, 소등하고 나는 침대로 들어간다. 하지만 어, 아리코짱, 예, 평소보다 목소리를 많이 듣게 돼서 기뻐. 예, 아리코짱을 평소 이상으로 생각해버리는 것이었다. 다음날 대학의 강의를 받은 후, 아, 대학생이었어요. 예. 방 안에서 좋은 느낌의 옷을 사왔다. 아, 아 방이, 방이 아니야. 예, 옷가게에서 좋은 느낌의 옷을 사왔다. 아, 대학생이 뭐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아. 전부터 사려고 생각했고 아리코짱을 생각하면은, 예, 방에서 가, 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다. 덤으로 구두도 따, 예, 구두도 닦고, 예. 왜 이게 발음이 안 되냐 난. 구두도 닦고, 예. 예. 뭐냐, 다 떨어져가는 왁스도 다시 사고, 음, 이걸로 괜찮아. 예. 역에 가기 위한 자전거에는 공기도 빵빵 넣어놨다. 좀 간지나게 택시 타고 가라. 예, 그건 그렇고 오늘은 이미 피곤하다. 예. 예, 빨리 밥 먹고 씻고 자자. 예. 내일은, 아, 어제 잠을 못 잤어.
이불 속에서 아리코짱에 대해서 생각해본다. 예, 이스루기 아리코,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다도부에 소속. 에? 대학생 고등학생이랑 사귀어요? 나로 치면 삼 년 연하. 예, 그녀를 좋아하게 된 것은 이 개월 정도 전. 예, 대학에 익숙해지고 바이트를 시작한 무렵이다. 예. 좋아하게 된 계기는 어느 날, 예, 쿠라노우라 역에서 앞에서 보고 나서 그냥 한 방, 한 방에 반했다. 예, 반했어. 매끈매끈한 피부, 빛나는 검은 머리카락, 예, 큰 눈동자, 예, 옆이 살짝 올라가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댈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예쁘다. 그 때문에 나는 한눈에 반해버린 것이다. 예, 전국 톱클래스의 미소녀라고 봐도 좋을 것이다. 음. 행동이나 말투도, 어, 기품이 있고, 어, 잘 자랐다는 게 딱 느껴진다. 어. 또 스마트폰 케이스나, 어, 예, 버스카드 지갑 같은 소지품도 굉장히 멋지고 센스가 좋다. 어, 거기다 주변에 배려심도 깊고 굉장히 착한 애다. 예. 좀 건망증이 심한 게 문제지만 그래도 귀엽다. 예, 설마 다른 남성의 이상 중에 이상의 최고의 여자가 아닐까 하고 난 그렇게 단언할 수가 있다. 그런 애랑 같은 장소에서 영화를 볼 수가 있다니. 예. 이거를 기뻐하지 않고 뭘 기뻐해야 된단 말인가? 어? 남자 제군. 예. 난 지금 심장이 파열될 것 같다. 아, 진정해, 진정해. 일단 마음을 진정시키자. 안 돼. 예, 어제 꿈 정도는 아닌데, 아, 어제 밤 정도는 아닌데 긴장해서 잠이 안 온다. 어, 난 용기가 있는 걸까 없는 걸까. 내일이야, 내일. 용기가 있든 없든, 예. 뭐냐, 자다가 늦잠 자면 안 돼. 예. 빨리 자자. 다음날. 어, 의외로 잠이 잘 와가지고 시간대로 역에 도착할 수가 있었다. 어, 자전거를 주차하고 역까지 걸어가자 아리코의 모습이 보인다. 그럼 가죠. 어쩌다 친해졌어 너희들. 예, 걸어가는 아리코짱의 뒤를 걸어 따라간다. 사복인 줄 알았는데 평소대로 교복을 입고 있다. 예. 부활동이라도 했나? 아, 전화로 보습이라고 했지? 아, 보충 수업. 아, 오늘 내가, 아, 이, 아, 이번에 내가 까먹었네. 예. 남한테 덜렁댄다는 말 할 때가 아니다.
음, 티켓을 사고 자리에 앉는다. 내 자리는 아리코짱의 옆이다. 예. 내가 앉을 때, 내가 앉자 바로, 예. 아, 내가 앉자 바로, 안 그래도 사람이 많은 어, 극장이 더 사람으로 붐볐다. 예, 빨리 앉길 잘했다. 오, 슬슬 시작할 것 같아. 흙수저인가 너의 노래. 예, 때때론 팝콘을 먹으면서 때때론, 예, 음료수를 마시면서 영화를 봤다. 아리코짱은 계속 스크린을 보고 있었다. 예. 종반의 클라이막스에서는 눈물을 흘리고, 예, 나는 그것을 귀여운, 예. 아, 아니구나. 내가 닦아준 게 아니구나. 종반에는 클라, 예, 종반의 클라이막스 때는 눈물을 흘리고, 흘리고 있고 그걸 귀여운 손수건으로 닦았다. 얘가 닦았다는 거지, 지가. 예. 나도 영화를 봤지만 하지만 때때로, 어, 아리코짱이 신경 쓸 때가 있었다. 리액션이 사람들의 몇 배라고 해야 되나, 어, 옆에 있으니까 이렇게 가까운 건 처음이었다. 그러니까 아리코짱이 울거나 놀라거나 할 때마다, 어, 옆자리로 시선이 가버렸다. 뭔가, 어, 아, 뭔가 배가 고파요. 예. 영화관에서 나온 뒤 아리코짱이 말했다. 에, 그러고 보니 그렇네. 나도 배가 고파. 팝콘이랑 드링크밖에 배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배가 고팠다. 하지만 이 근처에 맛있는 가게를 모른다. 나는 역 앞엔 자주 오지만, 어, 그냥 쇼핑을 할 뿐이고. 너 그냥 아, 인싸, 예, 아니, 아싸지, 아싸. 아, 아. 아싸가 분명해. 예, 그렇군요. 예. 나쿠라당은 어때요? 나쿠라당? 들어본 적이 없는 이름이다. 하지만 아리코짱이 말하는 걸 보니까 아마 좋은 가게일 것이다. 예. 어, 굉장히 힐링이 되는 가게로 과자도 맛있어요. 어, 그거는 궁금하군. 어, 아리코짱을 놓치지 않게 걸어서 나쿠라당으로 들어간다. 예, 예, 조용한 음악 그리고, 예, 뭐냐, 어, 예, 요리의 냄새. 처음으로 왔지만 확실히 마음이 진정되는 곳이다. 그보다 같이 영화를 보고, 예, 찻집까지 오다니. 아리코짱은 데이트가 아니라고 했지만 나 내가 볼 땐 데이트밖에 아무, 응, 데이트다. 예. 내가 볼 땐 데이트야. 예. 어디까지나 내 감상이지만. 예, 적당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메뉴를 열고, 예, 추천은, 예, 예, 나쿠라동인가? 예, 덮밥이죠.
예, 점심은 먹었으니까 그렇게 많이 먹지 못할 것 같아. 공복이라고는 해도 조금만 배고픈 정도고 다른 것도 요리가 많고 뭘로 할까 고민이 된다. 아리코짱은 뭘 주문할까? 저는 에, 이 블루베리를 얹은 치즈케이크를 아리코짱의 메뉴를 지시한다. 에? 블루베리? 예. 이상한 건 아니지만 나도 모르게 동요의 소리가 나와버린다. 네, 블루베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거의 이걸 시켜요. 메뉴의 디저트 주부, 예, 디저트 부분을 열고 블루베리를 얹은 치즈케이크 사진을 보여준다. 아, 아, 예. 얘가 보여준 게 아니고 내가 보는 거구나. 예. 케이크 위에 많은 블루베리가 얹어져 있다. 오, 맛있을 것 같아. 이걸로 하자. 예, 같은 걸로 괜찮아요? 예. 맛있고 제 추천이긴 하지만 아리코짱의 추천이라면은 분명히 맛있을 거야. 어. 좋아, 이걸로 결정. 죄송합니다. 주문 중. 주문이 결정됐기 때문에 손을 들어서 점원을 부른다. 예, 얼만가 주문한 물건이 왔다. 사진대로 블루베리가 잔뜩 얹어진 치즈케이크다. 의식하고 음, 냄새를 맡은 건 아니지만 코로 전해져 온다. 예. 블루베리의 시큼한 향이 음, 견딜 수가 없다. 생각한 것보다 좋을 것 같아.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리코짱의 케이크가 오는 걸 보고 나서 나는 포크를 짚고 케이크를 먹기 시작한다. 예. 농후한 맛이 깊은 케이크. 케이크의 예. 예, 케이크의 맛을 해치지 않는 적절한 양의 블루베리. 음, 음. 최고의 케이크다. 어. 별로 케이크 가게 같지 않은데 무슨 그냥 식당 같은데 최고의 케이크다. 굉장히 맛있고 예, 힘이 솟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역시 아리코짱이 좋아하는 음식이야. 후후, 역시 맛있죠. 먹으면서 슬쩍 아리코짱을 보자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다. 음. 아, 너무나 아름다운 표정이야. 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이 가게도 그렇고 지금의 표정도 그렇고 난 아리코짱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은 것 같다. 예, 그렇게 실감했다. 그 후 역까지 그냥 걸, 걸었다. 열일곱 시 전, 예, 꽤 늦은 시간이지만 봄이니까 아직 해가 지지 않았다.
예, 근처에 주차해둔 자전거로 돌아가자 하고 출발을 하는데 주머니에 넣어놨던 손수건이 떨어졌다. 에? 주우려고 하는 나의 손을 기다리지 않고 강한 바람이 손수건을 멀리 날려보낸다. 아, 포기하자. 저건 너무 오래됐어. 새 걸 사자. 예. 에? 갑자기 소리가 나왔다. 예. 아리코짱이 손수건을 주워서 넘겨준 것이다. 예, 싫어요? 예. 내가 예, 기분이 상한 걸 눈치챘는지, 아, 아, 내가 기분 나, 뭐냐, 예, 아니, 그냥 넘어가자. 난 그냥 놀랐을 뿐인데 내가 기분이 나쁜 줄 아나 보다. 예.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예. 주워줘서 고마워. 어, 고맙다고 하고 받는다. 예. 아리코짱이 날 위해서 주워준 손수건. 이건 평생 소중히 간직해야 되겠다. 아, 역시, 역시 상냥하구나, 아리, 아리코짱은. 예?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 고마워. 예, 혼잣말을 해버린 걸 눈치챘다. 예, 난 자전거에 타고 돌아간다. 들켜버렸나? 어. 예, 손수건을 받았을 때 굉장히 기뻤으니까, 예, 그게 얼굴에 나와버렸을지도 몰라. 그리고 갑자기 이름을 불러버렸어. 예, 나랑 아리코는 그렇게 친하다고 말하기 힘들겠지. 그런 상대를 갑자기 이름으로 불러도 놀라겠지? 예. 예, 일본에선 성이 아니라 이름으로 부르면은 친한 거죠. 예. 좀 이게 아주 친해지기 전에는 완전 이름으로 부르면 안 돼. 실례. 그리고 분명 눈치챘겠지. 지금까지 얘기한 적도 없었던 내가 아리코짱을 알고 있으니. 에? 에? 진상편은 또 뭐야? 진상편. 응. 아리코가 같이 나간 상대방은 제가 아닙니다. 저는 응, 아리코를 무허가로 감상하는 스토커입니다. 에? 여보세요? 예. 도청기에서 주운 아리코짱의 목소리가 들린다. 전화기가 아니었어? 예, 이스루기 씨? 예. 나에게는 상대의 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상황의 판단을 위해 여기선 표시합니다. 예. 예? 예? 아리코짱? 예. 예. 신기한 일이네, 전화를 하다니.
예. 아리코짱이 전화를 하다니 신기하다. 평소엔 메시지를 주고받는 정도인데. 아, 하지만 예, 이 어플에는 채팅하는 음성통신 기능이 아직 없었, 없었지? 어. 전화의 상대는 아리코짱의 일 년 어, 연상으로 같은 부활동의 선배인가? 어, 예, 아리코짱의 소리에 집중해야지. 예, 이수룩입니다. 예. 예. 예, 신기하네. 항상 알파챗으로 하는데 왜 저러지? 평소랑 다르게 오늘 밤은 음, 아리코짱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들린다. 예, 아리코짱의 목소리는 항상 아름답다. 예. 예. 이런 소리를 밤늦게까지 들을 수가 있다니 얼마나 좋은 시대에 난 태어난 것인가. 고마워, 이십일 세기. 예? 예, 영화? 영화? 예. 예, 그래서 너 같이 간 거야? 아니, 그러니까 멋대로 따라온 거야, 영화관까지. 아, 뭐야 이게? 예. 예. 아니, 뭐야, 영화관에서 보자, 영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선배랑 대화한 거였구만, 이 인간하고 한 게 아니라. 다음날. 예. 예? 어, 실제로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아리코짱은 나를 아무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예? 예. 그런 애랑 같은 곳에서 영화를 보다니. 예. 같이가 아니라 같은 곳에서요. <laughs> 예? 어, 진정해. 응. 응. 도청기를 설치하기 위해서 집에 들어간 적은 있지만, 에? 에? 내일이야, 내일. 예. 에? 아니, 같이 영화 보는 상대가 이런 이 사람이란 것도 대단해. 예? 그 옆에 인물이 보인다. 아리코짱이랑 사이가 좋아 보이는 선배다. 좀 가죠. 예. 어, 안내 부탁해. 예. 예. 걸어가는 아리, 아리코짱의 뒤를 따라간다. 예. 예? 응. 아, 아리코짱의 그러니까 반대편에, 그러니까 아리코의 오른쪽에 저 사람이 있다면 왼쪽에는 내가 있는 거야. 이런 이 썩을. 에? 옆자리에 앉았다고 해서, 예?
예? 아니, 왠지 눈물을 닦아준 게 아니라 제가 알아서 닦더라 이제. 어, 왠지 배가 고파요. 어, 나도 어딘가 좋은 가게가 있을까? 선배랑 하는 얘기했잖아. 선배 얘기를 안 들었구만 이 자식. 응. 어, 여기서도 시키라고는 한마디도 안 했어. 그냥 내가 멋대로 메뉴를 열고 시킨 거야 이 사람. 어, 어떡할까. 예. 아, 이게 뭐야. 예, 여기서 멀, 멀어가지고 사진이 잘 안 보인다. 예, 예, 디저트의 페이지를 보자. <laughs> 그래서, 그래서 연 거였어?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걸로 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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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손수건 주워주는 장면이다. 어. 손수건이. 예. 예? 갑자기 말을 걸어서 난 놀랬다. 예? 아레코짱에 손수건을 주워준 것이다. 예, 싫어요? 응. 난 놀랐을 뿐인데 기분 나쁘게 보이는지 몸을 떨었다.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주워줘서 고마워. 응. 고맙다고 하고 받는다. 아리코짱이 나를 위해서 주워준 손수건. 이거는 평생 소중히 해야지. 아, 역시 역시 상냥하던 아리코짱은. 네? 아, 그랬지. 예, 아리코짱은 나는 모르는 사람이지. 역시라고 말하면 이상하지. 아, 아무것도 아니야. 예, 고마워. 예, 들켜버렸나? 예. 예? 그리고 갑자기 이름으로 부르다니. 예. 예. 그리고 분명히 눈치챘겠지. 지금까지 얘기한 적 없는 내가 아리코짱을 잘 알고 있는 것은. 예. 방에 도청기도 눈치챌지도 몰라. 그러면 안 되는데. 예. 나는 아리코짱을 괴롭힐 생각이 없는데. 예. 그냥 아름다운 아리코를 계속 보고 싶을 뿐인데, 그 천사 같은 목소리를 듣고 싶을 뿐인데, 아리코짱은 이미 예술품이야. 예. 예. 정교하고 막 아름다운 최고의, 예. 살아있는 인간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는. 그러니까 보고 싶어. 멀리서도 좋으니까. 누구를 좋아하든 상관없어. 예.
마음까지 원하지 않아. 예. 나를 좋아한다면 최고겠지만, 예. 너를 감상할 수만 있다면 그걸로 좋아. 예. 만지지 못해도, 얘기하지 못해도, 나를 몰라도 내가 하고 있는 게 범죄라는 건 알고 있어. 하지만 너를 계속 감상하고 싶어. 예. 너는 네 좋을 대로 살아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용서해줘. 예. 나를 용서해주면 너를 상처 입히지 않을 테니까. 에, 에, 이런 게임이었구나. 예. 에, 뭐, 예. 짧게 단편으로 시간 없을 때 땜빵으로 아마, 예, 괜찮은 것 같아. 예. 예, 서술트릭 게임이었어. 그러니까. 예. 예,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